이월 십육일 오후 세 시 미라클 마케팅 민지동 소장의 에이아이 툴을 활용한 광고 소재 제작 강연이 진행됩니다. 이번엔 특별히 실습 강연으로 진행하는데요. 노트북 또는 태블릿 피씨 지참을 잊지 마세요. 강연이 끝나면 AMPM글로벌 프로마케터에게 광고 컨설팅도 받을 수 있는 기회까지, 중요한 건 둘 다 무료로 진행됩니다. 하지만 강연은 오십 명, 광고 컨설팅은 삼십 명 한정이니 서둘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장소나 신청 방법 등 자세한 내용은 영상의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AMPM글로벌 퍼포먼스 마케터 황진우입니다. 자, 제가 오늘 가져올 내용은 이제 지난 강의에서 구글 광고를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래서 구글 광고를 해야 되는 이유 다음에는 구글 광고에 대한 종류, 그리고 이 캠페인별로 어떻게 운영을 하면 좋은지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이제 최근에 정기교육을 포함해서 좀 기초 매체 교육을 하다 보니까 그런 문의가 들어왔어요. 여기는 왜 당연한 얘기 다 막 완전 기초적인 내용만 말하냐, 너 정말 그 광고를 집행하고 있는 거는 맞냐라는 문의가 와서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면, 말 그대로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아주 아주 기초적인 내용이에요. 제가 왜 기초 강의를 되게 많이 하냐면, 어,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이고 어렸을 때부터 자주 이용을 했고, 그리고 지금도 이제 매출액이 백억이 넘어가도록 큰 브랜드인데, 마케팅 이 기초적인 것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태반이에요. 그래서 단순하게 막 어디 유튜브나 책자 같은 피디에프, 뭐 어디 마케팅 대표들이 올려놓은 피디에프 같은 것만 보고, 아, 뭐 의류 업종은 이렇게 세팅하는 거다, 뭐 메타 뭐 이렇게 세팅하는 거다, 처음 시작할 때는 트래픽 광고를 돌려야 한다, 그냥 이런 절대적인 그 공략법이 있는 것처럼 운영을 하시더라고요. 대부분이. 애초에 광고가 뭐고 이게 어떻게 돌아가고 그런 부분을 알아야 그런 실수를 안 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기초적인 내용을 한번 쭉 말씀드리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되게 자세하고 어려운 얘기들, 제가 실제로 운영하고 있는 사례들 말씀드리면서 또 쭉 강의가 있고, 그래서 제가 영상에 아마 링크를 다 띄워놨을 텐데 그거 보시면은 이제 그 챕터별로 좀 정리를 해놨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일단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구글 광고 종류와 캠페인별 운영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글 광고의 종류는 어, 다양하기는 한데 많이 사용하시는 광고 종류로 크게 네 가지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검색 광고, 이미지 광고, 영상 광고, 앱 광고. 이제 물론 이 이외에도 여러 가지 유형들이 있기는 있어요. 있기는 있고 또 다양하게 좀 활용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기는 한데, 크게 네 가지를 이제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어, 가장 많이 사용하시면서도 가장 잘 모르시는 부분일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검색 광고부터 차례차례 말씀드려볼게요. 자, 검색 광고 말 그대로 구글에 검색했을 때 노출되는 광고, 당연하죠. 이제 보통 네이버 검색 광고 많이 집행을 하고 계시니까 네이버 파워링크랑 약간 유사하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 하지만 왜 똑같지 않고 유사하냐? 네이버 검색 광고는 입찰가가 높으면 어느 정도는 순위가 보장이 돼요. 이제 물론 품질 지수에 따라서 좀 왔다 갔다 하기는 하지만 품질 지수가 제일 일 칸, 일곱 칸이라고 해서 입찰가 백 원, 만 원을 꺾을 순 없죠. 그런 것처럼 이제 구글에서도 품질 평가 점수라는 게 있는데, 품질 평가 점수는 네이버 품질 지수보다 영향을 좀 더 많이 끼치는 것 같아요. 실제로 제가 똑같은 업종에 거의 똑같은 키워드를 사용하는 그 브랜드 두 개를 동시에 광고를 집행한 적이 있는데, 이제 이 둘이 치킨 게임 하면, 치킨 게임을 하면 안 되니까 이 둘의 예산 상황에 따라서 키워드를 이제 배분해서 세팅을 했었는데, A 업체가 B 업체에 비해 입찰가가 굉장히 높음에도 불구하고 상위 노출 비율이 유사했어요. 이게 뭐 이 B 업체가 안 좋은 시간대에만 상위 노출된 것도 아니에요. 이렇게 데이터를 다 확인을 해봤는데, 그래서 보니까 A는 홈페이지가 되게 어, 무드를 신경 쓰다 보니까 불친절했어요. 그래서 에이아이가 이 홈페이지에 있는 내용들을 이제 트래킹했을 때 어, 얘네는 이제 이미지든 텍스트든 이 키워드와 연관도가 떨어진다, 뭐 이런저런 품질 평가 점수가 낮았었고, B 업체는 이제 domestic이다 보니까 좀 더 디테일하고 자세하고 후킹이 강한 그런 문구를 많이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전체적인 품질 평가 점수가 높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사례로 미루어 보아 네이버 품질 지수보다 구글의 품질 평가 점수, 점수는 좀 더 순위에 영향을 많이 끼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일단 자, 입찰 순위에 영향을 주는 요소라고 일단 말씀드린 다음에 어, 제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네이버 품질 지수보다 순위에 더 많은 영향을 끼치는 것으로 분석이라고 쓸게요. 이게 절대로 제가 맞는 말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제 경험상. 그리고 요소가 이 구글 들어가면은 이제 뭐 권장하면서 이게 뜨는 게 있어요. 그 구글, 구글의 이제 메인에서 거기서 보면은 요소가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고, 뭐 예를 들면은 제목을 최대한 여러 개를 쓴다던가, 구글에서 권장하는 텍스트로 이 설명 문구를 구성을 한다던가, 아니면 뭐 사이트 링크나 이런 부가적인 요소들을 추가해 놓는다던가, 이런 굉장히 많은 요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구글 Ads가 권장, 권장하는 사항들이고 항목이 매우 많음 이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일단 어, 구글 검색 광고는 품질평가 점수라는 아주 중대한 예, 내용이 있고, 물론 이 품질평가 점수가 다른 이 그러니까 구글 안에서 검색 광고 말고 뭐 지디엔이나 영상 광고에도 있긴 있거든요. 그래도 이 검색 광고만의 고유의 그 입찰 순위라는 거에 점수를 제일 많이 가중이 되니까 여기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높아, 이, 이 점수가 높아야 상위 노출 비율, 최상위 노출 비율 증가. 구글 검색은 상위에 노출되는 비율이랑 최상위 일 등에 노출되는 비율, 이게 각각 항목이 존재하죠. 그래서 이 두 항목을 모두 비교를 하면서 이제 이 광고에 대한 성과를 판단을 하는데, 이 두 지표 모두 품질평가 점수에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고, 두 번째로 <clears throat> 검색 유형이란 게 있습니다. 네이버도 있긴 있어요. 이제 저 처음에 검색 광고 할 때는 없었고 베타 버전 하면서 이제 확장 키워드 이런 게 막 나오기는 했는데, 일단 검색 유형에 일치 검색, 그리고 구문 검색, 그리고 확장 검색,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치 검색의 경우는 말 그대로 정확히 설정한 단어만 노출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신발, 바지, 아우터 이렇게 세 개 단어만 입력을 해놨으면은 이 세 개 단어를 검색했을 때만 저희 광고가 노출이 돼요. 그래서 정확하게 일치해야 된다. 그리고 구문 검색의 경우는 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접두, 접미사, 그리고 오탈자까지 체크를 해서 노출이 됩니다. 이 오탈자가 뭐냐면 네이버에서 그 파워링크나 쇼핑 검색 진행하시는 분들도 똑같은데 구글에서 오타를 수정해줘서 노출하는 거는 일치 검색에서도 노출이 돼요. 네이버도 네이버 자체적으로 수정해주는 건 일치 검색에서 노출이 돼요. 근데 네이버에서 오타를 쳤는데 그대로 검색이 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구글도 마찬가지고 구문 검색으로 포함이 돼요. 그래서 이 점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확장 검색은 말 그대로 이 단어를 검색하는, 아, 써야겠다. 단어를 검색하는 의도에 따라서 추가적인 뭐 조부사 같은 것들도 다 포함을 해줍니다. 여러 단어 노출. 예를 들어서 제가 예쁜 패딩 조끼라고 검색을 했어요. 아, 라고 키워드를 등록을 해놨어요. 근데 어떤 분이 이쁜 패딩 조끼 추천 아니면은 이쁜 겨울 조끼 추천 이러면은 접두접미사나 오탈자가 아니라 아예 단어나 조부사가 바뀐 경우인데도 노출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아, 이, 이 단어와 관련된 모든 연관어들은 다 잡아서 노출을 시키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확장 검색을 사용하시면 되고, 나는 정확히 이 단어만을 노출하고 싶다 하면은 일치 검색. 저는 웬만하면 구문 검색을 사용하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에도 예를 들어 제가 와이드 팬츠를 사고 싶어요. 그러면은 와이드 팬츠라고만 검색하진 않죠. 남자 와이드 팬츠, 남자 와이드 팬츠 뭐 배색, 남자 워싱 와이드 팬츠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머릿속에 사고 싶은 그 제품에 대한 그 단어들을 계속 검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접두접미사까지는 넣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자세하게 들어가면은 조금씩 추가된 내용이 있긴 한데 그냥 대략적으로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검색 유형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여기에서 어 그러면은 구문 검색, 확장 검색을 했는데 전혀 연관 없는 키워드가 뜨면 어떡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제외 키워드 설정 가능합니다. 어, 네이버 쇼핑 검색이랑 똑같죠. 이제 확장 제외 키워드를 설정을 하면 이 확장 검색에서 최초 설정한 그 키워드에 대한 확장 키워드는 다 잡히는데 제가 제외해 놓은 건 당연히 안 뜨겠죠. 자, 이렇게 일단은 정리를 해볼게요. 그래서 이제 당연히 자세하게 들어가면은 엄청 많죠, 이 검색 광고에 대한 내용이. 근데 일단 가장 대두되는 큰 특징은 이렇게 두 가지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다음은 이미지 광고입니다. 이미지 광고, 이제 많이들 뭐 배너 광고, 지디엔 이렇게 이제 부르시죠. 이미지 형태의 광고인데 일단은 정말 큰 특장점은 구글 제휴, 그러니까 매우 많은 구글 제휴 매체에 노출 가능. 그러니까 노출량을 다량 확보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실제로 제가 뭐 연매출 진짜 천억대가 넘어가는 가전을 지금 하고 있는데, 어, 저희 이제 같이 업무하시는 분이 구글 담당하시는 분이세요. 근데 데이터를 보면 어마어마하게 노출량이 많기도 하고, 이제 예산적으로 어느 정도 여유가 있으니까 이 검색 네트워크 영역이나 이런 좀 추가적인 제휴지면 다 열어놓으면은 유입량도 상당합니다. 물론 전환 자체는 메인 지면에서 좀 전환율 자체가 많기는 하죠. 근데 우리가 노출량이나 유입량 볼륨을 좀 늘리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이 기타 제휴 매체에도 좀 노출을 하면서 다양한 경로를 통해 유저들을 확보할 수가 있겠죠. 특히 좀 좋은 게 네이버의 언론이나 이런 제휴지면들 있죠. 그 좌우 중단 하단에 뜨는 팝업 배너들, 거기에도 지금 이 지디엔이 노출이 돼요. 많은 분들이 이제 그 광고를 인식을 하고 계시니까 그 구절을 아시겠지만 국내에 있는 네트워크 배너 매체들 뿐만 아니라 구글도 노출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매력도가 있는 구좌에 좀 노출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내부에 좀 전문적인 디자이너나 전문적인 마케터가 없으신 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텐데, 어, 반응형, 반응형, 그러니까 어, 자동으로 그 노출 구좌 사이즈를 맞춰서 이미지, 이미지, 그 다음에 문구, 노출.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로로 긴 띠배너 형태가 있을 거고, 정사각형 피드형이 있을 거고, 좀 직사각형 네모난 옆으로 긴 게 있을 거고, 세로로 길쭉한 게 있을 거고, 막 다양하겠죠. 노출되는 구좌마다 이 노출되는 광고 형태가. 근데 그거를 이미지를 어느 정도 등록을 해놓으면은, 그러니까 구글에서 알려줘요. 몇 곱하기 몇으로 등록하세요 하면은 자동으로 맞춰서 resizing이 되고, 거기에 따라 카피도 공간이 많이 있는 곳은 긴 설명, 짧은 곳은 후킹이 강한 짧은 설명, 제가 설정한 걸로 노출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반응형 굉장히 좋아요. 저 같은 경우도 이 동적 광고를 좀 많이 이용하는 편이긴 한데, 뭐냐면 당연히 이제 좀 디테일하게 구좌마다 설정을 하면 좋겠지만 그게 사실 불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게 여기 여기 노출을 시키고 이런 타겟에 이런 제품 소구 포인트, 이런 프로모션 시즌 상황인데 그러면 대충 이 정도 범위 안에서 내가 이미지 내용이랑 카피를 짜면 되겠다 해서 이거를 다 설정을 구성을 해놓으면은 제가 이제 광고 모니터링 할 때 뜨는 거를 봐도 정말 이 구좌에 맞게 매력 있게 노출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엄청난 특장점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말씀드릴 다른 광고에서도 똑같이 사용 가능하기는 한데 미리 말씀드릴게요. 제가 전 구글 강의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잠재 고객, 아, 그냥 세그먼트라고 표현을 해볼게요. 다양한 세그먼트라고 표현을 해볼게요. 자, 세그먼트가, 그러니까 저희가 마케팅에서 이제 표적 시장에 대한 내용과 포지셔닝 하기 전에 이제 segment, segmentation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에스티피 전략에서 가장 처음에 우리 이제 우리 시장에 대한 좀 분류를 하는 거죠. 분류를 해놓고 여기서 내가 광고를 할 이 세그먼트 모수에서 저의 표본을 선택하는 거죠. 탁 여기 제가 이 시장을 선택했으면 여기에서 이제 저희 브랜드나 제품에 대한 포지셔닝을 딱 하는 거고, 그 제일 앞단인 segmentation, 그 세그먼트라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게 뭐 인스타 광고 하시는 분들은 타겟팅이라는 단어가 조금 익숙하실 텐데 좀 더 디테일합니다. 어떻게 디테일하냐 말씀드려볼게요. 일단은 이 검색, 검색창에 검색하는 유저의 검색 의도 and 구매 의도 세그먼트 가능. 자, 잘 안 보이니까 자, 이렇게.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유저가 구글 검색창에 무언가를 검색할 때는 어떤 의도가 무조건 있겠죠. 제가 그냥 자다가 머리 텅 비어있는데 그냥 뭘 만약에 뭐 무슨 신발 종류 이런 거 검색하진 않겠죠. 제가 자다가 일어나서 아, 허리가 너무 아픈데, 그래서 뭐 허리 보호기, 뭐 푹신한 매트리스 이런 걸 검색하는 것처럼 모든 사람들은 무조건 무언가를 검색할 때 검색 의도가 있어요. 이 사람들이 단순히 정보성 서칭을 할 수도 있고 구매를 하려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무언가 콘텐츠를 즐기기 위해 검색할 수도 있고 매우 다양하겠죠. 그런 검색 의도와 구매 의도에 따라서 키워드 세그먼트가 키워드 segmentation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 두 번째 유알엘, 아, 어, 네, 유알엘 일단 쓸게요. 유알엘 targeting, 유알엘 segment 설정 가능. 경쟁사라고 표현해 볼게요. 자, 이거는 second party, third party 데이터 활용도에 따라서 조금 다르기는 해요. 저도 이제 이 그로스 해킹을 전문적으로 하진 않아서 정확하게 로직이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구글에서도 자세하게 밝혀놓은 것도 없기도 하고. 근데 약간 지에이랑 그 트래킹 되는 게 기-, 비슷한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제가, 어, 이 A라는 사이트의 유알엘을 이 세그먼트로 지정해놨어요. 예를 들어 그냥 무신사를 해볼게요. 제가 의류업체라고 하고. 그러면 무신사라는 이 광고든 오가닉 영역에서 클릭을 하게 되잖아요. 그럼 이 사람이 뭐 예를 들어 일월, 일월 일일 한 시에 무신사라는 곳에 이제 입장을 했겠죠. 그러면은 그 값을 가지고 아, 이런 류의 사람들이 무신사라는 유알엘을 많이 클릭하구나 라고 해서 이 세그먼트를 지정해주는 것 같거든요. 혹시 제 내용이 틀렸으면 댓글로 그 정답을 알려주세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무튼 경쟁사에 대한 유알엘을 집어넣으면 이제 타겟, targeting, segmentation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되면 저희가 인제 막 런칭을 한 브랜드 인지도가 낮은 업체예요. 그러면 우리를 검색하는 양은 되게 적은데 우리 업종의 선두주자의 유알엘을 긁어놓으면 되게 많은 타겟팅이 되겠죠. 자, 그리고 정말 많은데 하나만 더 할게요. 해, 해볼게요. 어플리케이션 이용자 세그먼트 설정 가능. 네, 이것도 똑같이 위에 유알엘이랑 그냥 똑같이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마 구글 플레이에 있는 정보를 긁어오겠죠. 보통 이제 그 구글 플레이 콘솔에서 이 유저에 대한 데이터들이 다 있으니까 뭐 이런 특정한 앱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이런 류구나, 뭐 이런 정보를 가지고 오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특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또 이제 이 이미지 광고도 정말 많은 장점이 있지만 너무 많기 때문에 가장 큰 장점 이렇게 한번 지정해 놓고, 그 다음은 영상 광고 말씀드려 볼게요. 영상 광고는 여러분들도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이제 유튜브입니다. 부가지면에도 노출이 되긴 하는데 그냥 유튜브 광고라고 할게요. 유튜브가 가장 어, 메인 지면이니까. 자, 영상 광고 가장 특 장점이 뭐냐? 저는 무조건 숏폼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아, 쇼츠. 제가 작년 십일월까지만 해도 이게 전환유도 광고를 통해서 쇼츠 그 사이즈로 된 영상을 붙여넣기를 해서 세팅을 하면 쇼츠에만 노출이 됐어요. 근데 지금 그 다양한, 다양한 이름이 까먹었는데 제가 맨날 설정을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근데 이제 뭐 다양한 유형 활용 막 이런 게 새로 생겼거든요. 십이월 달쯤에. 그걸로 하면은 쇼츠라는 구좌를 그냥 단독 선택, 선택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인피드만 선택할 수 있고 인스트림만 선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굳이 전환을 유도, 유도하는 광고를 선택하지 않더라도 쇼츠에만 단독 노출이 가능하다. New! 네, 이번에 생긴 겁니다. 그래서 어, 이게 인스타도 릴스가 이십일 년, 이 년 그 사이에 나왔죠. 그 이후로 체류 시간이랑 그 다음에 엠에이유 엄청 늘어났거든요. 그것처럼 유튜브 쇼츠에 단독으로 노출이 가능하다? 이건 정말 얼마 어마어마한 메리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컨텐츠 시장에 매우 중요한 구좌의 광고 노출 가능. 네, 영상 광고의 장점은 일 등 무조건 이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뭐 그 이외에는 여기 위에 이 다양한 세그먼트 설정도 당연히 가능하고, 뭐 이미지로는 표현할 수 없는 좀 다양한 무드나 다양한 이런 셀링 포인트를 짧은 시간에 넣을 수도 있기도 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영상에 집중하고 있을 때 광고가 노출이 보통 되다 보니까 네, 광고에 좀 더 몰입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장점이 있고, 어 이제 시놉시스 구성 따라 다양한 셀링 포인트 제공 가능, 타 광고 유형에 비해서 라고 적어 놓을게요. 그래서 이 말이 그냥 제가 영상을 멋있게 찍을 수도 있고 웃기게 찍을 수도 있고 요즘 밈을 활용할 수도 있고 짧은 시간에 이렇게 팍 때려 넣을 수도 있고 길게 해서 기억에 남게 여러 번 말할 수도 있고, 제가 예전에 구글 정규교육 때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광고가 이제 케이씨씨 광고거든요. 거기서 그 성동일 아저씨가 나와가지고 다른 예전에 유행했던 광고들을 패러디하면서 창호는 뭐 케이씨씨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광고가 있어요. 근데 정말 그 웃긴 포인트랑 이 제품에 대한 특장점이랑 이런 이 케이씨씨가 풍기고 싶어하는 그 속옷 포인트 이런 게 너무너무 잘 구-, 구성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좋아하는 영상 광고 중에 하나예요. 뭐 그 다음은 그 신현준 아저씨가 나오셔가지고 이제 막 즐라탄 이게 흉내내면서 하는 그 광고도 정말 사 분 오십 초짜리인데 몰입도 있게 봤어요. 한 번도 안 끊고. 그래서 그런 좀 다양하게 광고를 구성함에 따라 각각 타겟에 맞는 유입을 유도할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영상 광고의 특징이 예전에는 어려웠는데 요즘에 뭐 마케터분 중에 생성형 에이아이 못 쓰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 생성형 에이아이를 통해 접근성이 어, 높아졌고 일반 소비자들에게 이게 브랜드 인지도를 조금 더 고급화할 수 있다. 자, 이게 무슨 내용이면은 제 주위에, 제 주위에 뭐 챗지피티 같은 이런 간단한 에이아이뿐만 아니라 생성형 에이아이 이런 거 다룰 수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이제 이런 직종에 종사하시는 분들. 저도 챗지피티 바드 포함해가지고 생성형 에이아이 또한 좀 공부를 하고 있고, 이제 제대로 된 명령어를 주기 위해서 좀 코드, 코딩도 공부를 하고 있기도 하고, 근데 이제 이 생성형 에이아이가 정말 정교하고 잘 나오기도 하고, 이 초창기 에이아이처럼 좀 엄청 디테일한 코드 값이나 명령어를 입력하지 않고 대충 넣고, 아 그거 말고 수정해줘, 그거 말고 수정해줘 해도 정말 퀄리티 높은 게 제작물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전문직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아 이거 음, 좋은 거지 라고 쉽게 쉽게 할 수 있는데, 일반 소비자들은 그거를 잘 모르시니까 야 여기 퀄 좋다, 여기 괜찮다, 브랜드가 좀 좋은 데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 그러니까 광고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영상 광고에 대한 접근성이 되게 높아졌는데 일반 소비자들은 이, 이 사실을 모르니까 브랜드 인지도가 어느 정도 제고가 되고 프리미엄화가 좀 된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앱 광고. 네, 앱 광고는 구글 플레이, 말 그대로 구글 플레이잖아요. 구글 플레이. 그래서 구글 플레이에 노출되는 광고 그 모든 유형. 네, 구글 플레이도 그냥 단순하게 그 구글 플레이 안에 노출되는 광고가 있고, 이미지나 영상 형태로 구글 플레이에 랜딩되게 하는 광고도 있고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제 예전에는 Universal Ad Campaign 유에이씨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또 영상 올리기도 했었는데 이거 하나면 뭐 충분할 것 같아요. 구글 Ads에 있는 구글 플레이로 유입시키는 구글 광고이다 보니까 굉장히 자동화나 연동이 잘 돼 있고, 데이터도 이제 뭐 삼자 툴, 파이어베이스나 앱스플라이어 같은 거 따로 없어도 그 지에이포 연동만으로도 트래킹이 되게 잘 되더라고요. 대신 이제 in-app action을 유도하려면은 파이어베이스가 연동된 지에이포를 연동해서 쓰면은 굉장히 좋긴 한데, 뭐 그거 그 정도까지 갈 정도의 수준이면은 내부에 개발자분들도 다 있을 테고 이런 그로스 해커들도 있을 테고 해서 다 하시겠죠. 자, 그리고 아이오에스도 가능하긴 합니다. 아이오에스에서 앱 광고 하시는 분들 다 애플 서치 사용하실 테지만 이제 보통 애플 서치 베이직 모드 사용하시잖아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 디벨롭에서 사용하기는 하는데 구글에서도 이 앱 광고가, 그러니까 아이오에스 앱 광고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모든 우리나라에 존재하는 모든 그 구좌에다 노출할 수도 있기도 하고, 특히 구글 같은 경우에는 삼자 툴 없이도 좀 편하게 트래킹하고 데이터를 뽑아서 광고 효율을 측정할 수 있고, 아이오에스는 삼자 툴을 이용해서 또 따로 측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보통 애플 앱스플라이어 많이 이용하시죠. 그래서 저는 완전 예전에 신입 때 그렇게 했어요. 아이오에스 이제 애플이니까 애플 앱스플라이어 애플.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네, 재미없었죠. 그래서 일단 이렇게 <laughs> 외웠었고, 구글은 이제 파이어베이스 연동을 해서 하시면 좀 더 트래킹도 수월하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구글 광고 캠페인 유형이랑 운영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좀 어, 자세하게 말씀을 못 드리고 좀 이제 전체적인 내용 말씀드리다 보니까 궁금하신 내용이 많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궁금하신 거 문의 남겨주시면 이제 컨설팅 문의도 일 대일로 해드리고 다음 영상 때 그 의견들 반영해서 좀 자세하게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